아, 랜덤 큐로 30랭크를 해볼 건데, 근데 이게 되려나 모르겠다. 옛날에도 한번 도전을 해보긴 했었거든요. 근데 실패했던 걸로 기억하는데, 일단 목표를 소박하게 750점 복구. <laughs> 750점 복구해서 800점까지 한번 오늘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안돼 안돼. 그럼 죽으면 안돼. 도와줘야 돼 이거. 아이고, 3대1 어떻게 하냐 이거. 아이고, 이 판 졌다. <laughs> 아, 어우야 어우야, 이 판 진 거 같은데? 아니야, 머리 몇 번 날라오냐 나한테. 그만해라 진짜. 아, 그만 괴롭혀. 일로 가자, 일로 가자. 아, 좀 애매한데요. 오, 좋아 좋아. 나이스 나이스. 아, 틱으로 붙어야 되는데 제가 피하고 있네. 아, 제가 이게 소환하는 게 맞냐? 오케이, 잡고. 잡아 잡아. 궁 아끼지 마. 오케이. 어? 아, 걔 약간 막 하는데 갑자기? 이겼는데 이거. 아오 씨야, 이거를. 아, 퍼센트 끝낼만 하다. 오케이, 100% 100%. 아, 뭐래. 2연승 2연승. 흐름 온다. 몇 점이야? 700점. 인파임 700점 간다. 어? <laughs> 아니야 아니야, showdown 아니야. showdown은 진짜 아니고. 야, 패스. 에라이 그냥. 에라이. 오케이. 그치. 어. 아.
안 된다. 이 판까지 지면 진짜 안 된다. 아, 포코야, 정신 차려. 우리 이길 수 있어. 와, 큰일 날 뻔했다. 모티스 못 잡았으면은 게임 끝났다 이거 방금. 야, 이거 모티스 없으면 내가 뚫만 하지 않나? 아, 다행이다. 아, 나 진짜. 야, 한 판 이기 너무 힘든데? 아, 자, 아직 진 거 아니니까. 그렇지. 패스, 패스, 패스. 그렇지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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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좋았다, 크로우야. 와, 크로우 진짜 좋았다. 패스 딱 주는 거. 잡고. 오케이, 패스 좋았다. 아, 나이스. 아, 한 판 남았다. 앞판 들어가자, 앞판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가자. 오케이. 지금 좋다. 지금 넣을만한데, 이거? 오케이, 2인 기절. 이거 넣었지. 아, 됐다. 못 넣은 거 아니지? 이거 못 넣으면 좀 슬플 것 같은데? 아, 오케이, 나이스. 뭐야? 어? 와, 잠깐만. 아니, 이게. 아, 커버를 가주긴 했는데 좀 늦었다. 좀 더 빨리 뛰었어야 되는데. 아, 안 돼. 제발. 오! 아, 나이스. 아, 막았다. 야, 이러면 할만해. 아, 다행이다. 다행이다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또 위기야, 또 위기야. 미치겠네. 오케이. 그래도 잘해주고 있고. 난 모티스 잡고. 여기 간다. <laughs> 아, 이거 지냐. 아, 너무 아쉬운데. 아, 근데 이거는 뭐 그레이가 잘했다. 인정한다. 하, 이걸 또 다시 두 판을 또 이겨야 되는 그지 같은 상황이.
메이지만 견제. 메이지만 괴롭혀. 나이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하나도 안 맞진 않았어. <laughs> 어? 메이지 잡아. <laughs> 메이지 많이 맞췄잖아. 아, 막판 아니야 이거? 어! 야, 막판이다. 나 이 판 지면 너무 슬플 것 같은데? 아, 막판 해줘도 안 돼. 진짜 오늘은 진짜 안 돼. 아, 지금 전적 봐봐. 전투 기록이 끊기질 않아. 뭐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거? <laughs> 이거 봐. 야, 몇 판 한지도 모르겠다. 하... 자, 가자. 막판 가자. 상대방 조합 할만한 것 같은데? 할만하다, 할만해. 아, 갈고리 안 맞았어. 아, 잠깐만. 말로 시작하는데 이거? 끝났네. 니타 나이스. 니타 형 나이스. 피해주고. 상대방 압박만 해줘도 되거든요, 이거. 라인 압박만 해줘도 괜찮아. 나이스. 나이스. 왔다, 왔다, 왔다. 아, 아직 안 끝났어. 흥분하지 마, 흥분하지 마. 아직 안 끝났어. 천천히. 어이씨. 오케이, 왔다, 왔다, 왔다. 천천히. 다 이겼다, 이거 진짜 근데. 야, 이건 질 수 야, 이건 못 진다, 이제. 뭐야. 아, 자, 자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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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, 이거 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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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 끝났다, 끝났다. 와, 이거 끝났다. 이거 지면 진짜 세상이 날 버린 거야. 이거는 끝내야 돼. 끝났죠? <laughs> 야, 진짜. 아, 진짜 끝났다. 아, 야, 드디어 3시간 10분 만에 원래 30랭크 도전이었는데 25랭크 가는 것도 정말 힘들었네요. 몇 판 했는지 한번 볼까?
73판 만에 750점. <laughs> 30랭크는 다음에 또 다시 켜가지고 더 도전해 보겠습니다. 끝.